안녕하세요, 엄지왕자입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피규어를 좋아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 피규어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요즘에는 아기자기한 피규어들도 모으고 있는데 이것저것 모으다 보니까 나만의 피규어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원하는 대로 색칠하고 나만의 피규어를 만들 수 있는 그 제품, 바나토이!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. 일단 바나토이에는 자동차, 양말, 신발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온 것은 바나카와 바나슈즈입니다. 그럼 바로 나만의 피규어를 만들어 가봅시다.
제발 구독 좀.
일단은 이렇게 미리 디자인을 할 수 있게 채색할 수 있는 종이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그냥 엄청 많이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라고 볼 수 있는 종이가 왔는데 이 안에 보면 그냥 채색하는 방법과 유튜브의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볼 수 있게끔 유튜브 주소도 나와 있네요. 솔직히 저는 금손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자, 그렇다면 첫 번째 만들어 볼 피규어는 It's the Bana Shoes. 박스를 보면 진짜로 신발을 샀을 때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신발 박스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안을 열어보면 따라다란따. 오! 신발을 샀을 때 이런 종이로 쌓여져 있잖아요. 그렇게 완벽하게 재현이 되어 있네요. 보면은 아, 아 약간 랜덤 박스 느낌이 있는 건가? 제가 나온 것은 실내화예요. 엄청나게 귀염귀염한데 내가 초등학교 때인가? 그때는 이런 실내화를 신고 다녔어요. 요즘엔 잘 모르겠지만 라떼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일단 약간 피규어라 그런지 말랑말랑하면서도 묵직한 느낌, 그리고 깔창이 이렇게 벗겨지기 때문에 채색할 때 좀 더 편하게 돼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약간 랜덤 박스의 느낌이 있는 것 같으니까 뭐가 들었는지 먼저 열어보고 채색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빨간색 슈즈 박스. 이번에는 약간 조던 신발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 두둥탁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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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채색할 수 있게끔 물감이 들어있고, 아, It's the 단화. 뭐 이거는 제가 채색하는 거에 따라서 단화가 될 수도 있고 운동화가 될 수도 있고 조던 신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채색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아졌어요. 오케이, 귀염귀염해. 그리고 이렇게 붓도 들어있네요. 자, 그렇다면은 바나카도 한번 뜯어볼까요? 여기 보니까 솔로팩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노란색에는 페인트팩이라고 적혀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한번 뜯어봅시다. 과연, 아, 봉지로 들어있어. 아, 진짜 랜덤 박스 느낌인가 보다. 과연 어떤 차가? 있어, 버스가 나왔습니다. 제가 이걸 가져올 때 어떤 차가 나와서 어떤 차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나왔어요. 좀 이따가 결과물로 보여드리도록 하죠. 자, 그렇다면은 길다란 노란색 바나카. 이거는 약간 스포츠카 이런 게 나왔으면 좋겠다. 따라다란따. Nice! It's the 스포츠카 같은 클래식카. 내심 스포츠카를 원했지만 제가 예전에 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저는 클래식카를 좋아합니다. 뭐 이거 진짜 이쁘게 꾸밀 수 있을 자신감이 아주 그냥 나이스. 자, 그렇다면 채색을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. 자, 그렇다면 첫 번째로 나왔던 실내화부터 메스.
메스. 이 실내화는 아기자기하니까 아기자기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합시다. 아기자기한 캐릭터라고 보면은 음... 역시나 스폰지밥. 가자. It's the 채색 on.
그리고 잠시 후.
<coughs> 짜란! 이렇게 다 완성을 했는데 역시나 금손이다 보니까 아, 퀄리티가 장난 아니게 만들어졌는데, 첫 번째는 짜란! 멋있지 않나요? 이 클래식하면서도 아주 멋있는데 역시 클래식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검정색으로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옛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나오죠? 이런 검정색 세단 같은 차에서 두목이 내려가지고 음 진행시켜!
검사를 받아야 될 사항으로 항명했으니 중징계가 마땅합니다.
진행시켜.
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빨간색으로 후미등도 엣지 있게 센스 있게 넣어놨습니다. 이거는 생각보다 잘 만들어가지고 친구들 놀러오면은 보여주면서 자랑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아, 난 친구가 없지. 자, 두 번째 is the Santa Claus bus. 이거는 만들다가 약간 뇌절이 왔는데 이거는 약간 크리스마스 선물 박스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리신인가? 헐, 뭐 그래도 나쁘진 않은... 나빠 이건. 나빠! 나빠 이거는. <laughs> 내가 이렇게 똥손이었단 말인가.
제발 구독 좀.
자, 그래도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. 세 번째 is the SpongeBob shoes. 원래는 이거를 얼굴 표정을 다 그리고 나서 채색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그림을 생각보다 너무 잘 그렸어. 그래가지고 채색을 하다가 삐져나가는 순간 어 그래가지고 심플하게 요렇게로 만들게 되었지요. 일단 색상이 너무 이쁘고 만약에 이런 신발을 판다! 사진 않으려나? 그래도 피규어로 진열하기에는 너무 심플하고 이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진열해놓고 친구가 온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네 번째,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예요. 이번 연도에 개봉하는 영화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영화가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아바타. 아바타 슈즈를 만들었어요. 한쪽에는 남자 캐릭터, 한쪽에는 여자 캐릭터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뭔가 심플하면서도 이쁜 거 하나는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. 자, 첫 번째 심플한 것부터 보면은 이게 구름이거든요. 구름이 그냥 발을 감싸고 있고 가운데 태양으로, 그래서 하늘을 나는 듯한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하늘까지 날아가지고 비행기가 날라오면은 빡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is the Avatar. 아바타는 아, 이게 될까 싶었었는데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어? 생각보다 아바타스럽네? 라는 생각에 와, 이런 신발이 있으면은 어... 안 신으려나? 어쨌거나 이거는 피규어니까 내 머릿속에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이런 신발이 있다면은 좋을 것 같진 않으려나? 어쨌거나 진열하기에는 너무나 이쁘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바나토이에서 만든 나만의 피규어를 만들어 보았는데 이 피규어 재질은 일반 피규어 재질 그대로인데 물감이 그냥 문방구에서 파는 물감이 아닌 색칠을 하면은 코팅이 되는 느낌으로 손에 묻어도 물만 조금만 묻힌다면은 쭉 뜯어지는 느낌. 그래가지고 보기에도 더 이쁘고 생각보다 채색도 너무 잘 돼가지고 결과물이 너무 이뻐서 제 티비 밑에다가 하나하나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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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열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빼고. 자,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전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신박하고 신기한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만.